야식 필라이트 가성비의 끝판왕 필라이트. 아, 빗소리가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음, 잊지 못하네. 자, 아, 나, 전 개인적으로 팥 들은 거 싫어하는데. 음, 절미 플러스 파, 팥절미. 저는 뭐 떡인지 하나도 모릅니다. 주워왔어요. 냉동실에 있다가 나온 거라 역시 바로 렌지 한번 돌릴 거 그랬나? 가스렌지에? <laughs> 재밌다. 잠깐만, 팥 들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전 절편 좋아해요. 절편, 쑥절편. 안주로서 딱입니다. 녹색도 있는데 왜 흰색부터 먹게? 아껴야지. 아끼랄 거야. 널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하고 떠나갔든가. 뚜루뚜뚜 뚜루뚜 뚜루뚜. 와, 장마는 장마입니다. 아따. 맛은 뭐 그닥 그닥인데 그냥 먹는 거지 뭐. 이게 흘리고 난리야. 재밌잖아. 재미는 슈퍼에 있습니다. 아니다, 마트에 있다. 아, 역시 야식은 간단하게 먹어야 돼. 음. 떡맥이었습니다. 떡? 네. 네, 팁을 드리는데 절편에다 한번, 뭐 절편 싫어하시는 분 모르겠고 절편 한번 먹었어.